10년이 지난 지금 문제를 삼아서 저를 부르는 것은 대단히 정치적인 목적이 있다.
회사 돈을 사적으로 썼다는 의혹은 인정을 하시는 겁니까?
여기서 얘기 좀 할게요. 우선 10년 전의 일입니다. 10년 전의 일이고 10년이 지난 지금 문제를 삼아서 저를 부르는 것은 대단히 정치적인 목적이 있다. 최근에 김민석 후보자, 지금 총리가 청문회 나와서 자료를 내지도 않고 지금 총리가 되셨잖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사적으로 쓴 것이 없기 때문에 자신 있게 제가 자료를 공개를 했습니다. 만약에 제가 이런 이야기도 했어요. 사적으로 쓴 것이 정말 그 100만 원이라도 있었다면 그게 공개가 되는 것이 염려가 돼서 자료를 공개를 하지 않았을 텐데 그런 차원에서 참 후회도 많이 했습니다. 정치적인 목적이 있고 그래서 저는 오늘 조사에 나온 것도 그동안 수차례에 걸쳐서 경찰은 왜 조사를 안 하고 있느냐, 왜 이진숙을 봐주느냐라고 하는 그런 기사들이 나오는 걸 보고 경찰의 피해를 더 이상 수사를 제대로 하지 않는다라는 그런 인식, 그런 이미지를 유성경찰서 또는 경찰의 그런 피해가 갈까봐 반드시 나와야 되겠다. 오늘 아침에 국무회의가 있었습니다. 회의가 몇 시간 지속될지도 모르고 해서 제가 시간을 정확하게 잡을 수도 없었지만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왜 경찰은 이진숙에 대한 수사를 계속 미루고 있느냐, 조사 기간이 지나지 않았느냐, 이런 얼토당토하는 주장을 언론을 통해서 여러분 여기 와 계시지만 언론을 통해서 수차례 이야기를 했고 실제로 제가 경찰에 의해서 특별 우대를 받은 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좀 전에 말씀을 드렸지만 사적으로 쓴 것도 없기 때문에 그동안은 경찰에서도 여기저기 조사를 해봤는데 혐의점이 없어서 저를 부르지 않았구나라고 생각을 했지만 이게 또 정권 교체기가 되니까 어떻게든 문제를 삼아서 이진숙을 손을 보는 것이 아닌가, 이런 개인적으로 생각을 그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오늘 조사를 성실하게 받고 소명을 할 것입니다. 여러 언론에서도 제발 저에 대해서 어떤 근거를 가지고 비판을 하시는 건 좋은데 경찰은 왜 수사를 하지 않느냐, 이런 말씀은 더 이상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경찰에서 여러 차례 출석 요구를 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 계속 위원장님께서 미루셨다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업무적으로.